안녕하세요. 썰라디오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결혼 생활 속에서도 한계에 도전하며 일탈의 경계를 모색한 한 사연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연의 주인공은 소심한 성격의 아내와 그러한 아내가 조금씩 야외에서의 자유로운 모습을 경험하도록 유도한 남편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함께해온 부부지만 서로 다른 성격과 욕망 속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사연자님은 아내가 조금 더 일탈을 경험하고 스스로의 경계를 넘어서는 모습을 바라고 그 방법을 찾기 위해 고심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 특별한 사연의 첫 장을 함께 들어보시죠. 우리 부부의 이야기는 결혼한 지 십이 년이 지난 어느 평범한 날, 서늘한 가을 바람이 불던 저녁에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늘 모험을 즐기는 편이었지만 아내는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 탓에 안정적인 일상을 고수해왔습니다. 그녀는 감정 표현에 서툴렀고 새로운 도전에는 늘 망설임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아내의 모습 속에서 어느새 감춰진 열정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아내는 대학 시절 예술을 전공하며 한때 자신만의 개성과 자유를 꿈꾸었지만 사회에 나가고 결혼하며 점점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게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녀는 늘 주위의 시선과 가족의 기대 속에서 살아왔고 스스로를 너무나도 얌전하게만 표현해왔습니다. 저는 그런 아내를 깊이 사랑했지만 때때로 그 소심함이 우리 부부의 관계에 한계를 주는 것 같아 안타까웠습니다. 어느 날 가족 모임 후 남편으로서 제가 느낀 한 가지 생각은 만약 아내가 조금만 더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내고 한계를 넘어설 수 있다면? 이었습니다. 그런 생각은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 한구석 깊은 곳에서 작지만 강한 열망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점진적으로 야외에서의 자유로운 분위기를 경험해보라는 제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산책이나 자연을 즐기는 차원에서 출발했지만 점차 아내의 경계를 조금씩 넓히기 위한 새로운 도전을 모색하게 되었죠. 저희는 주말마다 가까운 공원이나 강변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평소와 다른 분위기 속에서 서로의 눈빛을 마주하며 대화를 나눴고 아내는 점차 평소보다 더 여유로운 미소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저는 더욱 아내가 자신을 한층 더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왜 이렇게 매번 같은 모습으로만 머물러야 하지?
그런 생각들이 제 안에서 부쩍 커져갔고 어느 순간 저는 아내에게 조금은 대담한 제안을 해보고자 결심했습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 오후 산책을 마치고 조용한 카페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나누던 중 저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 우리 둘만의 작은 모험을 해보는 건 어때? 평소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에서 자연 속에서 우리만의 시간을 보내는 거야. 그때 아내의 눈동자는 놀라움과 당혹스러움이 뒤섞인 듯 반짝였습니다. 그녀는 오랜만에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감추지 못한 듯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야외에서의 소풍 같은 느낌이었지만 점차 저는 아내가 일상의 틀을 깨고 자신만의 욕망을 발견하는 과정을 더 확실하게 지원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야외에서의 자유로운 표현, 즉 일상의 경계를 넘어 자신을 드러내는 경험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조심스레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가끔은 우리 둘만의 시간이 필요해. 남의 시선은 신경 쓰지 말고 자연의 품에서 우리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보자. 그 말 속에는 단순한 야외 활동 이상의 의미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 제안을 들은 아내는 처음엔 머뭇거렸지만 서서히 제 말에 호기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내가 평소 겪어오던 소심함과 두려움을 이해하며 조금씩 일탈을 시도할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모든 것이 한순간에 변하리라는 확신은 없었지만 아내와 함께 새로운 경험을 공유한다는 기대감에 저 역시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작은 모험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야외 산책에서부터 조금씩 더 자유로운 분위기의 장소로 발걸음을 옮기며 아내의 마음 속 깊은 곳에 잠재된 욕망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의 품에서 바람과 햇빛을 온전히 느끼며 평소 집안의 안전한 공간을 벗어난 경험은 아내에게도 신선한 충격이었고 동시에 내게는 더욱 도전적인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날 우리가 찾은 한적한 강변 카페에서 아내는 한동안 말없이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평소 느끼지 못했던 자유와 호기심, 그리고 어쩌면 두려움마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아내를 보며 앞으로 더욱 그녀가 자신의 경계를 넘어서 자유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작은 변화가 우리 부부의 새로운 국면을 여는 첫 발걸음이 될 것임을 예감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그날 이후 이전보다 더욱 강렬한 변화의 공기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야외에서의 활동이 단순한 산책을 넘어 자신을 드러내야 한다는 생각에 한없이 긴장하며 떨고 있었습니다.
매번 외출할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 지나가는 행인들의 눈빛이 머릿속에 맴돌아 마치 모든 순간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곤 했습니다. 어느 맑은 오후, 저는 아내에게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여보, 오늘은 조금 더 한 걸음 나아가 볼까? 사람들이 많지 않은 한적한 공원을 찾아서 자연 속에서 우리 둘만의 시간을 보내보자. 그 말이 끝나자마자 아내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습니다. 내면 깊숙이 숨겨진 두려움과 동시에 새로운 경험에 대한 작지만 강렬한 호기심이 섞인 눈빛이었죠. 차를 타고 한적한 외곽의 공원에 도착했을 때 아내의 손은 떨리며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주변에는 몇몇 가족과 산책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넓게 펼쳐진 잔디밭과 울창한 나무들 덕분에 어느 정도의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내의 마음속에서는 사람들에게 들킬까? 라는 불안감이 커져만 갔습니다. 우리는 잔디밭 한켠에 자리를 잡고 잠시 앉아 있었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새들의 지저귐이 그날의 분위기를 채워주었지만 아내의 얼굴에는 여전히 긴장이 가득했습니다. 여보, 나 이런 곳에 있는 게 조금 무서워. 그녀의 속삭임에 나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괜찮아. 아무도 우리를 강요하진 않아. 그냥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즐겨보자. 내가 원하는 만큼만 천천히 해도 돼. 아내는 눈을 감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며 스스로를 다독이는 듯 보였습니다. 그녀의 소심한 성격이란 단어가 머릿속에서 떠올랐지만 동시에 그 안에 감춰진 미묘한 기대감도 느껴졌습니다. 조심스레 손을 풀며 아내는 옷자락이 바람에 살랑거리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나 혹시 내가 조금 이상하게 보일까? 그녀의 불안한 표정에 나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누구나 처음엔 불안해하는 거야. 중요한 건 내가 이 순간을 즐기는 거야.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조용히 공원을 걸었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발걸음이 주춤거렸지만 점점 더 주변 풍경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내면에는 여전히 야외에서의 노출이라는 단어가 만들어내는 두려움이 남아있었습니다. 가끔씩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질 때마다 그녀는 작은 몸짓으로 옷깃을 움켜쥐었고 그 모습에서 내게는 마치 얼어붙은 겨울처럼 차가운 긴장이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아내의 모습을 보며 더욱 다정하게 다가갔습니다.
여보, 내가 그렇게 긴장할 필요 없어. 우리 둘만의 시간인 만큼 내가 원하는 대로 하면 돼. 혹시 불편하면 바로 멈출 수 있어. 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아내에게 조금씩 위로가 되기를 바라며 나는 조용한 목소리로 계속했습니다. 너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 지금 이 순간도 너의 모든 감정이 다 아름다워. 산책이 끝난 후 한적한 잔디밭에 다시 앉아 휴식을 취하던 아내는 잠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 짧은 순간 그녀는 마치 자신을 둘러싼 두려움의 굴레에서 벗어나 조금이나마 자유로워진 듯 보였습니다. 그런 아내의 모습에 나는 마음 한켠에서 작은 기쁨을 느꼈고 앞으로 그녀가 자신만의 일탈을 통해 더 큰 자유를 경험할 수 있기를 조용히 기대했습니다. 물론 그 모든 과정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야외 노출이라는 행동에 대한 걱정과 불안을 떨쳐내기 힘들어했고 매 순간 자신을 누군가에게 드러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 속에서도 그녀는 한 걸음씩 스스로를 열어가는 용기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내게는 그런 아내의 변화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부부에게 어떤 새로운 경험을 안겨다 줄지에 대한 기대가 커져만 갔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야외 모험은 아내의 소심함을 조금씩 깨우며 새로운 경험의 장을 열어주었습니다. 어느 날 평소와는 조금 다른 도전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내 마음 한켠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도 우리는 한적한 공원과 숲길을 따라 걸으며 자연의 품속에서 작은 모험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나는 평소의 일상적인 산책을 넘어 조금은 더 대담한 경험을 제안하고 싶었습니다. 여보, 오늘은 우리 좀 더 도전해보는 건 어때? 평소와는 다른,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해보자. 제 말에 아내의 눈동자는 순간 놀람과 당혹감으로 번졌습니다. 평소에도 야외에서의 활동에 두려움이 가득한 그녀였지만 이번 제안은 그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었기에 더욱 민망한 감정이 엇갈렸습니다. 뭐 무슨 뜻이야? 라고 조심스레 물은 그녀의 목소리에는 이미 떨림이 배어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고르다가 조심스레 이어갔습니다. 오늘은 혹시 야외에서 볼일 보는 것도 해볼래? 평소 집 안에서만 하던 그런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내 본 모습을 조금씩 드러내보는 거야. 그 순간 아내의 얼굴은 순식간에 붉어졌고 눈빛은 두려움과 수치심이 섞여 흔들렸습니다. 저는 그녀가 이 제안을 받아들이기까지 얼마나 어려운 마음의 싸움을 겪고 있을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도전이 그녀의 억눌린 본능을 일깨우며 일탈의 길을 열어줄 수 있다는 확신도 있었으니까요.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으며 저는 말했습니다.
내가 불편하면 언제든 멈출 수 있어. 하지만 한 번쯤은 평소와 다른 경험을 해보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한 변화 아닐까? 아내는 한참을 말없이 나를 바라보다가 마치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작은 용기를 끄집어내듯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우리는 인적이 드문 한적한 숲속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햇살이 잎 사이로 흩어지고 시원한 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그 자연의 품 안에서 나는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작은 도전을 권했습니다. 여보, 여기서 잠깐 멈춰서 내가 볼일 좀 봐줄래? 그 한마디에 아내는 얼굴을 감싸며 당황한 듯 주저했지만 동시에 내 눈빛 속에서 느껴진 진심과 애정 어린 기대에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어갔습니다. 그 순간 자연의 소리와 주변의 잔잔한 분위기 속에 아내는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는 듯한 작은 결심을 한 듯 보였습니다. 민망함과 두려움이 뒤섞인 눈빛 속에서도 한편으론 평소 감추어왔던 자유로운 모습을 드러내고 싶은 열망이 엿보였습니다. 시간은 천천히 흐르고 아내는 마치 스스로를 되찾듯 자연 앞에서 짧은 순간이나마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동과 동시에 그녀가 진정으로 일탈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순간 우리는 조용한 외부 공간에서 둘만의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날의 모든 경험은 단순히 야외에서의 행동 그 자체를 넘어 아내가 평소에 감추어왔던 억눌림을 조금씩 벗어던지고 자신만의 새로운 자유를 찾아가는 소중한 기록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이렇게 민망하면서도 뜻밖의 일탈을 감행하는 모습은 제게 큰 위안과 자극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안정된 일상 속에 갇혀있던 우리 부부에게 이 작은 모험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숨겨진 욕망과 두려움을 공유하는 새로운 시작의 신호탄이었던 셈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내 마음 한켠에는 아직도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변화를 지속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과 의문이 남아 있습니다. 더 이상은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 혹시 우리 부부의 관계는 이런 일탈 이후 또 다른 단계로 발전할 수 있을까? 아내의 얼굴에는 여전히 약간의 부끄러움과 긴장이 서려 있었지만 동시에 평소에 볼 수 없었던 자유로운 빛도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다정하게 속삭였습니다. 잘했어. 지금 너무 아름다워. 너의 아름다움을 더 보고 싶어. 옷을 벗어줄래? 아내는 수치심이 끝나자마자 당혹함을 느끼며 말했습니다.
여기서? 당혹한 얼굴을 하며 아내는 이내 저의 굳은 생각이 변치 않을 것 같아 보여 포기한 듯 하나하나 벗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마른 체형에 비해 큰 마음을 가졌고 손으로 가리기엔 어림도 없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 그냥 손 놓고 있어봐. 저도 아내를 바라보며 옷을 벗었습니다. 여보, 지금 이 순간 우리 둘만의 시간이야. 내가 원하는 만큼 천천히, 편안하게 함께 해보자. 그 말 한마디에 아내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우리는 서로의 온기를 더욱 가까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히 서로에게 다가서며 우리는 자연의 품 안에서 서로의 존재를 온전히 느꼈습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듯한 감각 속에서 아내는 처음엔 약간의 망설임을 보였지만 이내 제 품에 안기며 자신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러운 대화와 숨결 속에 우리 사이에는 점차 오랜 억눌림과 소심함 대신 솔직한 감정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순간 저는 아내의 눈동자 속에서 그동안 숨겨왔던 일탈의 욕망과 동시에 두려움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괜찮아. 우리 둘만의 방식으로 서로를 느껴보자. 그 말에 아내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며 내게 더욱 가까이 다가왔고 우리는 마치 서로에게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온 비밀을 풀어내듯 천천히 그리고 신중하게 서로의 몸과 마음을 확인해 나갔습니다. 자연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의 숨결은 점점 더 깊어지고 서로의 온기가 하나로 녹아들었습니다. 아내는 처음엔 민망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지만 곧 내 따뜻한 손길과 진심 어린 눈빛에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단순한 육체적 행위를 넘어 서로에 대한 오랜 신뢰와 사랑, 그리고 새로운 자유의 시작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격식 없는 자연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바람에 스치는 소리와 먼 곳에서 들려오는 잔잔한 물소리, 그리고 푸른 하늘 아래에서 서로의 존재를 온전히 느낀 채 우리는 한순간의 열정과 함께 깊은 연결감을 체험했습니다. 그때의 아내는 과거의 소심함과 두려움을 완전히 잊은 듯 한층 더 자유롭고 당당한 모습으로 나를 맞이했습니다. 그 후 잠시의 여운과 침묵이 흐른 자리에서 나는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오늘의 경험이 내게 어떤 의미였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고 싶은지. 아내는 한참을 말없이 내 눈을 바라보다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이제 나는 내 안에 있는 나를 조금 더 믿게 된 것 같아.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앞으로도 이런 자유로운 순간들을 통해 내 자신을 찾아가고 싶어. 그 말 속에는 지금까지 감춰왔던 소심함이 아닌 새로운 나를 향한 기대와 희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날 자연 속에서의 경험을 통해 서로에게 더욱 가까워졌고 동시에 앞으로의 도전에 대한 새로운 의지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 마음 한켠에는 아내가 이렇게 일탈하며 자신을 찾는 모습에 대한 기쁨과 동시에 앞으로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갈지에 대한 무수한 고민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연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 부부처럼 평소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는 과정에서 어떤 선택이 가장 의미 있고 건강한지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여러분의 다양한 조언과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앞으로의 길을 함께 모색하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 한순간의 일탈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숨겨진 자유를 찾기 위한 여정의 한 페이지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지, 그리고 이러한 경험들이 우리 부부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